안녕하십니까, 임짱짱입니다. 오늘은 셀리하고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셀리 뭐 먹을 거예요?
음, 전 아무거나.
그럼 저는 일단 이게 어 뭐였더라? 매콤이에요. 매운 떡볶이. 그리고 이건 달콤이. 일단 튀오, 튀오뎅, 튀김오뎅을 한번 여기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정말 맛있습니다.
음,
김말이. 음, 아, 진짜 맛있습니다. 이번엔 국물 오뎅. 음, 이번엔 달콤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음,
그 셀리 맛있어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매콤이와 달콤이를 섞어서 매콤달콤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음,
매콤이, 달콤이. 김말이. 국물을 한번. 음, 엄청 맛있어요, 여러분. 이게 이속떡이거든요. 진짜 다음에 한번 시켜 먹어보세요. 이번엔 국물. 와, 촬영 친구예요.
<laughs> 촬영 친구 좀 먹고 싶어 하는데?
왜요? 한 입 드릴게요. 아! 아, 아, 맞아. 촬영 친구가 얼마나 먹고 싶어요.
저희를 쳐다보고 막 이러고 있어.
음.
응.
여러분, 그러면 오늘 저희가 먹, 떡볶이를 맛있게 먹고 했는데 다음엔 더 많이 먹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셀리와 임짱짱 티비 여러분 안녕.